안녕하세요. 에누리뷰 MC 예화입니다. 눈 깜짝할 사이에 가을은 사라지고 벌써 오들오들 추운 겨울이 됐어요. 옷장 속에 트렌치코트는 아직 개시도 못했는데 이런 추운 날씨에 꼭 필요한 아이템 있죠. 바로 온열 매트! 그런데 온열 매트를 사려고 봤더니 전기요도 있고 온수매트도 있고 둘의 차이점이 뭘까? 어떤 걸 사야 할까? 고민되시는 분들 많으셨죠? 그래서 오늘 에누리뷰에서는요, 전기요와 온수매트를 비교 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볼까요? 먼저 선정된 제품 소개해드릴게요. 곰표한일전자 워셔블 전기요와 동양이지텍 스팀보이 초슬림 온수매트 두 가지입니다. 먼저 곰표한일전자 전기요부터 살펴볼까요? 사이즈는 소형, 중형, 대형 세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 저는 넉넉하게 중 사이즈를 준비했습니다. 중 사이즈는 가로 100cm, 세로 180cm입니다. 무게는 약 2.5kg 정도입니다. TP 원단을 사용해서 열이 오래 유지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촉감은 보들보들하면서 약간 실키한 그런 재질입니다. 다이얼식 취침, 고온 포함 8단 온도 조절로 손쉽게 온도 설정이 가능하고요. 전원을 켜놓은 상태로 15시간 후에는 자동으로 전원을 차단시켜서 화재 걱정과 전기세 걱정도 없습니다. 최근 전자제품에서 검출되는 자연방사능 물질 라돈의 안전기준을 측정하는 테스트를 통과한 제품이라고 하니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무자개 열선 사용으로 전자파를 최소화했다고 하네요. 무자개라고 써있는 제품만 해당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전기요와 전기장판의 차이를 말씀드리자면 전기요는 천 재질이고 전기장판은 레자 재질입니다. 그래서 전기요는 침대에서 주로 사용을 하고요. 전기장판은 보다 두툼하고 열량이 좋아서 바닥에서 사용하는 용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동양이지텍 스팀보이 초슬림 온수매트입니다. 사이즈는 싱글, 킹 총 두 가지고요. 오늘 저는 싱글 사이즈 준비했습니다. 보일러 본체는 가로 26.2cm, 세로 26.5cm, 높이는 22.2cm입니다. 매트는 싱글 사이즈 기준 가로 100cm, 세로 195cm입니다. 보일러 본체의 무게는 약 2.4kg이고 매트의 무게는 약 2.5kg입니다. 침대에서도 밀리지 않게 커버 바닥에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1mm의 초슬림 매트로 보관에 용이할 것 같습니다. 약간 촉감은 튜브 같아요. 튜브. 이 제품 또한 라돈 테스트를 통과하고 한국기계 전기전자 시험연구원에서 EMF를 획득해서 전자파로부터 안전하다고 합니다. Dual quick coupler로 손쉽게 탈착이 가능하며 분리 시 물이 흘러나오지 않습니다. 25도에서 50도까지 1도 단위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며 이 제품 또한 15시간 후에는 자동으로 차단이 돼서 안심하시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꺼짐 예약 기능은 최대 9시간까지 설정하실 수 있고 이 배수 버튼을 누르면 보일러와 매트의 물이 자동으로 빠져나가 온수매트 사용 후에는 위생적으로 장기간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확실히 가격대가 있어서 그런지 구성품도 알찹니다. 본품 외에도 에어펌프 커넥터와 클린 필터, 전용 파우치, 물빼기 키트가 들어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테스트를 진행해 볼 텐데요. 오늘 테스트를 해볼 항목은 가열시간, 온열 테스트입니다. 우선 가열 시간부터 측정해 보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최고 온도로 설정한 다음 열화상 카메라를 통해 목표 온도까지 도달하는 시간을 측정해 봤습니다. 곰표한일전자 전기요는 최고 온도까지 도달하는데 약 11분이 걸렸습니다. 스팀보이 온수매트는 최고 온도까지 도달하는데 약 5분이 걸렸습니다. 이제 실사용을 해봐야겠죠? 제가 두 가지 제품 모두 직접 누워보고 제 몸으로 온도를 측정해서 실제로 사용했을 때 어떤 제품이 더 체온이 올라가는지 비교해볼게요. 우선 매트에 눕기 전 제 온도는 33.5도입니다. 먼저 전기요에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오, 이게 재질이 약간 이런 거 하기 좋아요. <laughs> 그리고 쿠션감이 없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많지도 않고, 이게 요다 보니까 침대 위에 깔고 그 위에 이불을 깔고 쓰는 거니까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전기가 이렇게 만지면 만져지는데 전선이 딱히 몸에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따뜻해. 곰표한일전자 전기요 같은 경우 10분 뒤 체온이 38도까지 올랐습니다. 이번에는 온수매트에 한번 누워보겠습니다. 오, 이거는 좀 더 따뜻한 것 같은데? 약간 다른 따뜻함이랄까? 그리고 약간 얘는 근데 이렇게 다 만져져요. 전기는 얇다면 얘는 좀 굵어요. 따뜻하다. 스팀보이 온수매트의 경우 10분 뒤 체온이 37.2도까지 올랐습니다. 실험 결과 가열 속도는 온수매트가 더 빨랐고 누워봤을 때 따뜻해지는 건 전기요가 더 높았습니다. 각 제품별로 세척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곰표한일 전기요 같은 경우에는 전기요임에도 불구하고 열선이 엉키지 않는 신공법을 적용해서 세탁기에 통째로 세탁이 가능한데요. 조절기를 분리 후 중성세제를 사용해서 세탁기에 넣어주시면 됩니다. 가능하다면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해 주시고요. 건조하실 때 손으로 짜시는 건 절대 NO! 물기만 살살 제거해 주시고 완전 건조 후에 재사용하시면 됩니다. 스팀보이 온수매트는 매트에 방수 처리가 되어 있어서 간단한 이물질은 물수건으로 닦아내시면 됩니다. 세탁을 하실 경우에는 매트와 커버를 분리해서 커버만 따로 세탁해주세요. 온열매트 비교 잘 보셨나요? 가격과 성능을 잘 따져보고 본인에게 맞는 온열매트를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온열매트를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곳 바로 여기!